사실 트럼프의 진짜 전략은 우크라이나와 미국이 경제적, 산업적 협력체를 형성하게 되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쳤을 때 미국의 기업이라든가 미국의 경제적 시스템을 공격하는 게 돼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미군을 주둔시키지 않고 우크라이나를 방어할 수 있고, 우크라이나는 경제적 협력 관계를 통해서 너희들도 재건도 할 수 있고 방어도 할 수 있다, 이 얘기거든요. 트럼프의 목적은 크게 보면 강대국의 힘의 외교를 보여주겠다. 그래서 미국민에 만족시키겠다는 거예요. 이게 단기적으로는 성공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자, 미국민의 장기적인 이익을 위해서 힘으로 과시하는 게 과연 진짜 장기적인 이익일까? 트럼프가 미국민의 감정적 이거를 풀어주기 위해서, 그리고 뭔가 빨리 처리해서 자기가 모든 걸 이루기 위해서 이런 힘의 외교를 한다면 손자병법을 잘 이용한 것이고, 이것이 장기적인 후유증을 가져온다면 손자병법을 잘못 이해한 거죠. 교보문고 K-CLASS Story. 오늘의 주제는 손자병법으로 보는 현대의 국제정세입니다. 안녕하세요. 역사학자 임용환입니다. 손자병법이라는 책은 어떤 작전이라든가 무기를 어떻게 사용한다, 매복을 어떻게 한다, 이런 것보다는 전쟁이란 무엇이고 전쟁을 전략적으로 어떻게 추진해야 되며 전략과 전술과의 관계, 그 전술을 시행하게 되는 현지의 사정, 국가와의 관계, 이러한 큰 테마에서 이루어진 책입니다. 특히 이 책을 일관하는 가장 큰 특징이라면 역시 국가와 정복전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의 국제정세, 특히 지금 러우전쟁, 중동전쟁 또는 세계 패권을 둘러싼 미국, 중국, 러시아, 또 유럽의 대립, 이런 관계 속에서 손자병법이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해서 오늘 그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든 푸틴이든 또는 세계의 어떤 다른 지도자든 간에 손자병법을 읽었던 또는 읽지 않았어도 손자와 같은 전략적 지혜를 공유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손자병법이라는 책 자체가 춘추시대 말기에 이제 전국시대로 가서 나중에 진시황이 천하를 통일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새로운 정복전쟁, 제국을 만들어가는 전쟁을 앞두고 쓴 책이 손자병법입니다. 손자병법에서 굉장히 우리가 불편한 구절이 있잖아요. 군량은 남의 나라 걸 뺏어 써야 된다. 아유, 손자라는 사람이 그럼 전쟁의 잔인한 약탈을 옹호하는 것이냐. 부족 간의 전쟁이라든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렇게 어떤 힘센 애들이 옆에 마을 털어먹는, 손자는 그런 전쟁을 얘기한 게 아니고, 정복전쟁을 하려면 천리 만리를 가야 되는데 천리 만리를 가다 보면 식량 수송 비용이 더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현지에서 조달하라는 의미죠. 그래서 손자가 현지에서 조달하라는 거는 저기 마적대 같은 애들이 가서 불지르고 뺏는 이런 게 아니고요. 왜냐하면 제국은 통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뺏어도 가서 불지르고 죽이고 뺏는 거 하고, 가서 내가 이제 너희들의 새로운 지도자가 됐다, 세금도 감면해 주겠다. 앞으로 너희들은 훨씬 선진적인 법과 선진적인 제도 하에서 이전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다만 지금은 전쟁 중이니까 너희들이 투자 좀 해라. 이렇게 받는 거하고는 다른데 실제로 제국을 정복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나폴레옹이 이탈리아로 갔을 때 약탈도 했어요. 무수한 약탈도 하고 하는데, 약탈을 하면 이 사람들이 감정도 상하고 범죄가 생기는 것도 문제지만 약탈한 돈이 금고로 오겠어요? 개인 주머니로 사라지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1,000억을 약탈당했다고 그러는데 사령부 금고에는 100억도 안 들어온다고요. 이러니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폴레옹 같은 사람은 사실은 약탈보다는 조직적인 협상을 통해서, 통치를 통해서 수익을 증대하는 거죠. 그러면 손자가 군량을 약탈해서 쓴다는 게 불지르고 죽이고 뺏으라는 뜻이었을까요? 통치를 제대로 하라는 뜻이었을까요? 통치를 제대로 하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러우 전쟁에서 트럼프의 전략이 뭐냐? 한 면으로 보면은 굉장히 폭력적인 것 같아요. 뭐 700조가 넘는 광물 우리가 다 가져갈게. 이런 면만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실 트럼프가 우크라이나에 하는 얘기는 미국이 우크라이나의 재건 사업과 경제적 지원이 아니라 사업 파트너를 삼겠다는 거예요. 이 보도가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흥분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사실 트럼프의 진짜 전략은 우크라이나와 미국이 경제적 산업적 협력체를 형성하게 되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쳤을 때 미국의 기업이라든가 미국의 경제적 시스템을 공격하는 게 돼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미군을 주둔시키지 않고 우크라이나를 방어할 수 있고, 우크라이나는 경제적 협력 관계를 통해서 너희들도 재건도 할 수 있고 방어도 할 수 있다. 이 얘기거든요. 제가 너무 트럼프 편을 드는 것 같은데 어제 밴스도 이런 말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주 틀린 말은 아닙니다. 다만 그러면 이게 아주 옳은 것이냐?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보면은 안전보장이 좀 확실하지 않은 거죠. 그리고 얼마든지 어떤 공작을 통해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에게 더 큰 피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젤렌스키하고 이제 트럼프가 힘겨루기를 하다가 결국 파워 게임으로 가니까 뭐 트럼프한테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손자병법에서 보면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느냐? 젤렌스키 대통령이 트럼프를 만났을 때 전술적 실수를 저질렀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럼 젤렌스키는 바보라서 그랬는가? 젤렌스키 입장에서는 미국한테 뭔가 굴욕적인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게 아니라 경제적 지배를 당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되면 나중에 고국에 돌아갔을 때 너희가 미국한테 뭐 경제적 이권을 광산 이런 거 팔아넘긴 거 아니냐. 그렇다면 러시아에 저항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러시아가 뺏어가는 건 안 되고 미국이 뺏어가는 건 되느냐. 이런 여론에 봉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독립투사적인 모습을 보여야 되니까 트럼프한테 덤빈 것이고, 트럼프는 지금 빨리 자기가 러시아도 압박해야 되고 미국 국민도 설득해야 되는데 우크라이나가 도전하는 모습을 보이면 자기의 어떤 그 전략적인 차원에서 문제가 생기니까 더 세게 나가가지고 아주 폭압적인 방법을 보여버렸죠.
그래서 일단은 트럼프가 이기는 것 같지만 대신 트럼프는 트럼프대로 한쪽 팔을 자른 겁니다. 제가 다른 나라에서 군량을 약탈해서 쓴다는 말을 불지르고 강탈만 해준다는 의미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손자의 말은 군량을 뺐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이 나라를 정복해서 통치하는 전략이에요. 손자는 마적대가 휩쓸고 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병법을 얘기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원래 마적대도요, 정말 깡패 같은 애들이나 불지르고 뺐지, 중국 마적 협의회가 있다면 <laughs> 우리 그런 짓 안 했다. 그거 저 영화에서 너무 과장한 거고, 아 미쳤다고 우리가 가서 불지르고 그러냐, 가서 우리가 보호해 줄 테니까 뭐 수고비 내라 이러는 거 아니냐. 그 조폭도 기업체 조폭들은 가서 두드려 패고 안 한다, 이렇게 탁 정장하고 가서 영수증 써주고 수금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유명한 분이 쓰신 소설에도 그런 얘기 나오는데 마적들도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진짜 약탈하고 죽인 거 한 거 아니고 대부분 보호비였다. 우리는 정부가 무너진 상태에서 정부의 기능을 점잖게 대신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힘 있는 나라가 적은 나라를 지배하려고 그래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는 젤렌스키의 도전이 트럼프 입장에서는 손자병법을 트럼프가 정말 애독했다면 짜증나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이걸 누르려면 자기가 폭력적인 모습을 보여야 되거든. 이렇게 되면 장기적으로 손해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흥분해 버리는 거죠. 이런 모든 문제를 볼 때 트럼프나 젤렌스키나 손자병법의 어떤 면은 따르고 어떤 면은 틀렸다고 볼 수가 있는데, 손자병법 1장 1장에서 가장 강조하는 말이 전쟁을 왜 하는지를 따져보라는 거예요. 네가 지금 이 전쟁으로 얻으려는 게 뭐냐, 그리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한 희생을 해야 되느냐, 그리고 그런 희생을 했을 때 과연 네가 얻을 수 있느냐. 자, 예를 들어서 그런 말 좀 많이 하죠. 선거를 앞두고 뭔가 인기를 올리기 위해서 다른 나라를 좀 쳐요. 국민이 단합하니까. 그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근데 상대가 강하게 저항을 해서 한 10명 희생하고 끝날 줄 알았더니 10,000명이 죽었어. 이렇게 되면 인기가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물론 이것도 말이 달라요. 왜? 두 나라의 관계라든가 여러 가지 이권에 따라 달라집니다. 만약에 국가 재정의 50%를 차지하는 유전을 탈취했다. 10,000명이 죽어도 국민이 참을 겁니다. 근데 가서 괜히 하다가 불악이나 불태우고 국제적으로 욕만 먹고 돌아왔다. 10명이 죽어도 인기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당신이 이것을 하는 전략적 목적, 전쟁이라는 수단을 동원하면 우리와 적군에 다 희생이 따르는데, 그 희생이 당신의 목적을 이루는데 방해가 되지 않느냐. 방해가 된다면 차라리 계략을 쓰든지 외교를 하든지 뭐 속임수를 쓰든지 하여간 무슨 짓을 해도 손실보다 이익이 크게 하고 네가 원하는 이익을 얻게 해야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러우 전쟁이 나고 나서 우리나라 여론이 전 이렇게 분열할 줄은 저도 정말 놀랐어요. 우리나라의 미국파, 러시아파 뭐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고, 그렇게 수많은 궤변이 난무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어떤 분들이 저한테 와서 당신이 러시아가 진다고 그랬는데 틀렸지 않느냐라고 한 분이 있어요. 저는 한 번도 러시아가 이긴다, 우크라이나가 이긴다고 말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늘 이렇게 물었어요. 이긴다는 뜻이 뭐냐? 누가 더 많이 죽었냐? 어느 나라가 국권을 상실했느냐? 또는 국권을 상실했으면은 패배한 거고 완전히 정복한 걸 이긴 거냐? 정복하는 게 목적이다? 아니죠. 그 정복한 땅으로 무엇을 하려고 했을까요? 유전을 탈취해서 그 유전을 가지고 우리나라 5개년 경제개발 계획을 해서 부강하게 만들려고 했던 것이냐? 아니면 그 나라를 합병을 해서 우리나라가 더 경제력이 2배가 되게 하려고 했던 거냐? 근데 합병을 했더니 거기서 무수히 저항이 일어나서 군사비는 군사비대로 몇 배가 더 들고 국민들의 갈등은 더 커졌다면 정복한 것도 성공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손자는 전쟁을 하기 전에 항상 네가 이 전쟁으로 이루려는 게 뭐냐를 생각해야 되고, 이 전쟁을 하는 수단과 방법을 다 생각을 해서 그것이 당신의 목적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생각해 보라. 트럼프의 목적은 크게 보면 강대국의 힘의 외교를 보여주겠다. 그래서 미국민에 만족시키겠다는 거예요. 이게 단기적으로는 성공할 수 있어요. 요즘 막 하니까 심지어 한국 분들도 막 속이 시원, 아, 자기 나라도 아닌데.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관세 때리는데 속이 시원하다고 하는 분도 계세요. 그분이 무슨 애국자가 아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복잡하고 막 이런데 확확 밀어붙이는 거 맞지 않냐. 그러니까 우리가 관세는 피해는 보지만 다른 나라 전쟁도 끝내고 또 중국도 눌러주고 하니까 우리한테 장기적으로 이익이다, 이렇게 하는 분도 계세요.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자, 미국민의 장기적인 이익을 위해서 힘으로 과시하는 게 과연 진짜 장기적인 이익일까? 이렇게 힘의 통치를 시작하면 상대방도 반발하게 되고 장기적으로는 미국이 가져오던 또 이해가 끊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든지 장단점이 있거든요. 힘의 외교를 해서 전에는 막 덤비던 애들이 갑자기 막 안 덤비고, 9.11 테러 하던 애들이 야, 미국 건드렸다가 다친다. 사실 9.11 테러하고 나서 그쪽 사람들이 미국 잘 안 건드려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속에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걸 찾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것을 이루는 좋은 방식인지 생각하지 않고 감정적 쾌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트럼프가 미국민의 감정적 이거를 풀어주기 위해서, 그리고 뭔가 빨리 처리해서 자기가 모든 걸 이루기 위해서 이런 힘의 외교를 한다면 손자병법을 잘 이용한 것이고, 이것이 장기적인 후유증을 가져온다면 손자병법을 잘못 이해한 거예요. 근데 아직 결론은 안 났습니다. 트럼프라는 사람은 변화무쌍하니까 만약에 트럼프가 내가 하는 외교라든가 미국의 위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장기적으로 미국의 이해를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지금 단기적으로 어떤 효과를 위해서 내가 힘의 외교를 한다 그러면 훗날 트럼프는 정말 손자병법을 제대로 읽은 사람이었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고요. 그렇지 않고 가다 보니까 이 사람의 전략적 목표가 뭔지도 모르겠고 오로지 미국 유권자의 마음만 기분 좋게 하는 것이다 했다면 큰 실패로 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손자병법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는 한 5년 두고 봐야 알 것 같습니다만, 지금 트럼프가 하는 방식이 단기적인 방식으로서 끝나고 그리고 그가 이루고자 하는 게 장기적인 구조를 안정시킨다면 오히려 손자병법을 제대로 읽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젤렌스키는 어떻게 보면은 미국한테 너무 잘못 덤빈 게 아니냐라는 말들을 하는데 손자도 그런 말을 하긴 했어요. 싸울 수 이길 수 없다면 싸우지 말라고 그랬어요. 차라리 외교로 풀어라. 외교장에 가서 싸웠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국민의 지지는 뽑았어요. 그런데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이기려면 국민의 지지가 중요한 거야, 세계의 지지가 중요한 거야. 물론 젤렌스키도 여러 가지 전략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광분을 해버리니까 지난 10년 동안 돈 안 내던 유럽이 어제 뭐 1200조 조성하겠다고 결의를 했거든요. 지금 이 전쟁의 가장 큰 건 우크라이나의 보존이 아니라 서유럽의 보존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미국과 다른 나라도 우크라이나를 돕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젤렌스키 입장에서도 우크라이나 대통령으로서의 포지션에 집착하느냐, 우크라이나 국민을 위한 포지션에 집착하느냐, 세계 평화의 포지션에 어떤 생각을 하느냐, 전략적으로 이런 것에 따라 행동이 달라져야 하는데 어떤 전술적인 거 하나만 보고 판단하기 힘들다. 그 사람이 그런 전략적 구조 속에서 전술과 작전을 쓰고 있는 거냐, 아니면 안 돼, 나는 무조건 우크라이나 대통령으로서 국민한테 잘 보여야 돼, 이것을 위해서 트럼프와 싸웠느냐, 이거를 판정했을 때 손자병법을 제대로 따른 것이, 젤렌스키가 손자병법의 이론을 제대로 적용했다면 트럼프와 싸우는 것이 큰 전략이 올바른 상태에서 전술적으로 싸운 거면 괜찮은데 그 전략이 나의 일신의 영화다, 우크라이나 국민한테 잘 보여야 된다 라는 거였다면 큰 실패였다고 하겠죠. 손자가 늘 지적하는 게 그겁니다. 이 방법이 옳다, 저 방법이 옳다, 누가 정의로우냐, 이것이 아니라 이 전쟁이라는 극악한 방법을 쓰게 됐을 때 네가 원하는 게 무엇이고 그 전쟁에서 벌어질 피와 희생이 너의 전략적 목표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냐, 그렇지 않냐. 도움이 안 된다면 빨리 포기해야 된다. 이 얘기를 진짜 들어야 될 사람은 푸틴이에요. 왜냐하면 전쟁하고 한 달 만에 전략적 목표가 날아가 버렸어요. 그런데 3년을 끌면서 사실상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땅을 차지하던, 뭐 그것 때문에 러시아 경제가 좀 부흥을 하던, 러시아는 사실 얻을 게 없는 싸움을 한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얻을 게 없어요. 그래서 정말 손자병법은 푸틴 보고 읽어보라고 하고 싶습니다. 자, 그럼 한국은 어떠냐? 우리도 정말 절실합니다. 진짜 사회 갈등이 지금 우리가 보기에도 모두가 위기감을 느끼잖아요. 근데 이 위기감을 해결하는 방식에서 또 싸워요. 왜 그러냐? 전략을 안 보고 전술과 작전만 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전략을 안 본다는 거는 내 앞에 있는 이익을 볼 때 그 이익이 전략적 이익이냐 전술적 이익이냐 작전적 이익이냐는 거예요.